더우세요? 이쪽 분들은 더우시고 이쪽 분들은 안 더우실 것 같은데 저희 뒤에 계시는 분들 괜찮으세요? 여러분들 안전 유의하시면서 공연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좋습니다, 좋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아, 오늘 야, 이 날씨가 뭐 되게 죄송한 얘기인데 선선하다고 생각했거든요. 올 때 여기 도착했을 때 어, 다행이다.
아, 그러니까요.
여러분들 좀 그래도 낮에 더웠으니까 괜찮지 않아 했는데 아니었네요. 죄송합니다. 너무 죄송하고, 네, 오늘 또 저번에 페스티벌 공연을 했었는데 오늘 페스티벌 역시 우리 또 대단한 형님들과 함께 했습니다. 우리 한 분씩 여러분들께 어, 소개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
Yes, yes.
먼저 드럼의 우리 김승호 형님! 예! 자, 더 크게 환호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. 우리 베이스의 구보람! 어. 자, 기타 서동광! 어, 좋은데요? 자, 우리 키보드의 문상선! 이야! 자, 마지막 기타의 노은정! 감사합니다. 예, 항상 이렇게 또 열과 성의를 다해서 도와주신 우리 밴드 형님들께 다시 한번 너무나 감사드리다는 말씀 전해드리고, 홍동공원이 열 시면 문을 닫는데요. 예, 이게 뭐, 예, 어쩔 수가 없죠. 그래도 남, 남은 시간 동안 빨리빨리 최대한 많은 곡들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수 있게. 어, 괜찮으세요? 바로 가셔요?
네?
뭐 하실 말씀?
뭐 하고 싶은 말은 너무나도 많죠.
아, 그래요?
네.
네, 시간이 너무 없으니까.
늘 항상 뭐 사랑한다, 보고 싶었다, 뭐 해도 해도 정말 마르지 않는 이 말 정말 너무나도 많지만 다음 곡도 여러분들 너무나도 사랑할 만한 노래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함께 즐겨보도록 할게요.
네, 알겠습니다. 여기 또 어, 일단 여기 또
무슨 노래인데요?
어, 어, 훅 들어오네요.
중간중간에 어, 아, 무슨 노래인지 몰라요?
어.
네?
네, 무슨 노래인지 기대해주세요, 기광 씨.
아, 기대해도 좋은 노래.
네, 또 중간중간에 네,
기광 씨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.
아, 저도 기대하겠습니다.
네.
좋습니다. 우리 중간중간에 또 우리 남자분들 저기 라이트 분은 아시, 아니시겠지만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.
네.
예,
하지만 이 노래는 아마도 많은 남성 팬분들도 좀 알아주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
어, 맞습니다. 어, 그 남자분들 키가 너무 크면 또 뒤에 가릴 수도 있으니까 예, 적정선에서 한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같이 또 자, 바로 시작해볼까요?
좋습니다.
자리로. 예.
자, 여러분들에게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